다음은 철의 제련 과정과 관련된 화학 반응식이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은 단 A에서 D는 화학 반응식의 계수입니다. 반응물과 생성물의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같으므로 A를 1로 가정했을 때 철은 2는 C이고 산소는 3 플러스 B는 2D입니다. 탄소는 B는 D이므로 A는 1, B는 3, C는 2, D는 3이 됩니다. 따라서 A에서 D의 합은 9이므로 5번입니다.